오늘은 지붕을 붙이는 판넬 작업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붕 자재도 우리 FF 판넬로 지붕 자재가 나오거든요. 두께가 한 200D짜리가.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laughs> 무슨 문제가 있냐면 작업이 가능하면 그걸로 써주면 좋죠. 좋은데 이게 판넬보다는 무겁거든요. 당연히 무거울 수밖에 없죠. 콘크리트 패널인데. 그래서 이 자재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쪽 일을 하시는 분들 중에 이걸 써봤다 하시는 분들도 더러 내가 만나거든요. 그 다 하시는 말씀이 무겁다, 그 소리 딱 하세요. 어제도 만났어요. 어제도 이 판넬 공장에서 내 판넬을 실으러 갔는데, 와, 판넬 공장 엄청 크다. 내가 판넬 공장을 직접 갔는 것 중에서 눈으로 본 것 중에는 이 공장이 제일 크네요. 거기서도 이 판넬을 실으러 왔는 그분이 이제 나 같은 분이셨어요. 인테리어도 하고 HB 뭐 판넬 건축하시는 분이었거든요. 그분 또 얘기를 했는데 이제 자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얘기를 했는데 같은 소리 딱 하시더라. 그거 무겁잖아 딱 이러시더라고요. 무거운 거 알죠? 그러니까 무거워도 시공이 판넬보다는 좀 불편해도 이제 성능이 좋으니까 그것 때문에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런 거 다 상관없이 판넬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근데 예를 들어 가지고 얘가 중부 2지역까지 되는 단열값인데 일반 판넬로 했을 때 한 150T는 넘어가야 중부 2지역 커버가 될 거예요. 그러면 120T인데 150T면 3cm, 양쪽이면 6cm가 더 커지는 거죠. 그걸 실내 공간이라고 가정을 하면 그 폭만큼 동일하게 만들었을 때 실내 공간이 6cm가 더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하면 6cm가 더 늘어간다, 더 커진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다른 업체에서 목조로 만든 거 봤는데 목조로 R23 정도의 단열값으로 만드니까 그게 한쪽 벽이 20cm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내가 줄자로 재봤거든요. 폭이 3600으로 만들었더라고요. 외경이. 나는 3400으로 만들었는데, 근데 들어가서 내경을 쟀거든. 내경을 재니까 우리 거보다 더 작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게 저기 3400으로 만들었고 다른 업체가 3600으로 만들었으면 20cm가 이미 크기가 차이 나잖아요. 근데 안쪽에서 내경을 쟀더니 내 거가 더 넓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 폭을 그 업체처럼 3600으로 만들었으면 나는 안에 실내 공간이 그 업체보다 20몇 cm가 더 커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라든지, 제가 이거를 쓰는 이유가 화재에 이제 불이 안 붙으니까 그걸 화재라든지 단열 성능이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쓴다고 앞전 영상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장점들을 다 따지면 나는 이게 좋아요. 좋은데 아까 지붕 자재는 그 지붕 두께 이제 단열 성능이 좋으려면 지붕에서 햇볕을 가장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보통 보면 벽체보다 지붕재를 좀 더 두껍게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지붕재를 올린다 친다 그러면은 이게 우리 FF 판넬이 200T짜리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걸 지붕재 크고 두꺼운 걸 무거운데 들어가지고 저 올린다는 게 안 되니까 판넬로 쓰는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 이 판넬이 내가 이거 혹시나 몰라서 이게 체류형 쉼터지만 준공을 낸다 하면 주택이 되는 거거든요. 그게 혹시나 몰라서 어차피 우리 자재는 시험 성적서가 있고, 그래 지붕 자재도 시험 성적서가 있는 걸로 내가 샀어요. 그러면 더 비싸거든요, 일반 판넬보다. 난연 판넬이고. 그래서 이제 이거 가지고 지붕을 올리는데, 내가 이걸 만들어 보면서 생각을 해본다고 했잖아. 여기서 좀 착오가 난 게 있었어요. 무슨 착오가 났냐면, 이거 보면 두께가 5cm 50T짜리잖아요. 지붕을 50T짜리 올리면 되냐? 안 되지. 당연히 두껍게 올려야 단열이 좋으니까. 근데 왜 50T로 하냐면 내가 이거를 설계를 100% 완벽하게 못했단 말이에요. 나도 스케치업으로 도면 그려보고 또 뭐든지 문 들어가고 이런 거를 높이나 뭐 계산을 좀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조금 아무 생각 없이 좀, 아니죠, 생각이 없는 게 아니고 생각을 짧게 해가지고 대충 이거 기둥 높이 있죠. 이거 2600 잡고, 왜냐하면 현관문이 예를 들어서 현관문 높이가 보통은 2100이잖아요. 2100인데 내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잡았기 때문에 여기가 삼각형 모양이 천장이 붙어야 돼요. 지붕, 그러니까 천장이 아니고 벽체가 이렇게, 이 벽체가 타고 돌고 이게 위쪽이 붙으면 이게 또 120T니까 그만큼 또 내려오고, 여기에서 현관문이 생기고 그 공간들 이런 걸 좀 생각을 해가지고 뭐 한 2600으로 잡았는데, 그렇게 잡으면서 일단 내가 기둥을 만들었어요. 만들어 놓고 이제 박공지붕하고 가야 되는데, 나는 이거를 정박공 안 하고, 정박공은 가운데 이렇게 정확하게 5대5 먹는 게 정박공이잖아요. 근데 사선으로 지금 박공으로 내가 만들면서 이 모양 있잖아, 모양, 이 디자인 모양 값, 그 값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 높이 있잖아요. 높이 경사를 많이 주거나 낮게 줘서 그 모양을 값을 계산을 하는데, 이게 지금 모서리 꼭지까지 3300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얘를 이동시킬 때 그 뭐죠? 저상형 출애라를 쓰지 않고 일반 뭐라 해야 되죠? 일반 뭐라 합니까? 그거 화물차 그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난다. 그 차에 올렸을 때 그 차 높이가 1100이거든요. 조금 더 낮거나 높은 게 있는데 1100으로 잡고 얘가 올라가면 이제 3300이 올라가니까 4400. 그러면 우리가 뭐 국도 같은데 고가 들어가면 보통 4500이잖아요. 그래서 여유 주고 그거 생각해서 3300으로 만들면서 이 모양을 만들고 이렇게 잡았는데, 근데 이제 그 3300을 맞추려고 하니까 지붕 두께를 만약에 150T나 200T짜리를 위로 바로 올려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전체적으로 낮아지면 지붕 높이가 나오면 마감선이 3300에 떨어지잖아요. 3300이라는 거에 맞추려고 하니 얘가 낮아지면 모양이 안 이쁘고, 왜냐면 낮아져야 위에 지붕을 200T를 올리면 3300 마감선을 내잖아요. 그러면 제가 20cm가 낮아져야 되는데 낮아지면 경사각이 안 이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 하다 보니 최대치로 올려서 5cm만 여유를 주게 돼서 내가 속으로 생각했죠. 판넬을 지붕을 5cm짜리 판넬 붙이고 밑에서 4단열을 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내가 만약에 현관문하고 다 달아놓고 모양들을 다 보고 문제가 없다 하면 이 전체적인 높이를 2600이 아니고 2400으로 낮춰가지고 이 높이를 낮춘 상태에서 200T 판넬을 치면 엄청 편하겠죠. 그러면 일이 엄청 간단한 거예요. 근데 일단은 이 제가 생각할 때 여기서 모양들이 이 정도 가야 이쁠 거라고 내가 생각을 하기는 했거든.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이뻐도 일이 너무 번거로우니까 또 고민은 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 어쨌든 그런 뭐랄까 나의 그런 병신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병신짓을 하고 있는 게 병신짓을. 근데 뭐라 해야 되지? 나는 이런 얘기를 정말 해주고 싶거든요. 내 말을 잘 들어봐요. 내가 이때까지 유튜브 한 지 4년 됐거든. 그거 구글에서 메일도 날라왔다. 4년 됐다고 축하한다고. 지금 딱 4년 됐어요. 지난주가 그 메일을 받았으니까. 그래, 유튜브를 하는 4년 동안, 그 전에 내가 일했는 거는 유튜브가 없을 때 일했는 거니까 그냥 4년이라고 쳐봐요. 4년 동안 내가 일하면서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올리지 마세요라고 했는 거는 안 올리고 클라이언트가 올려도 상관없다는 거 내가 올렸는데, 내가 이때까지 일을 했을 때 시행착오를 겪고 병신짓을 해도 내가 이렇게 다 공개를 하잖아. 만약에 인테리어 업체가 자기 채널을 만들었으면 이쁘게 잘했는 것만 다 찍어서 편집 가공해서 올리잖아요. 그 영업용으로 쓰는 채널이니까. 저처럼 누가 이렇게 병신짓한 거 속내까지 다 이렇게 올려요. 네, 그렇게 다 올렸잖아요. 나는 안 부끄럽거든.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실수를 해도 거기에서 배우잖아요. 배우고 깨닫고 그거를 반복적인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발전을 계속하고 가기 때문에 나는 이게 안 부끄럽다니까. 그걸 가지고 내가 고객한테 피해주고 그런 게 아니니까. 그 뭐 병신짓 해도 뜯었다 붙였다 나 혼자 고생하고 하는 거니까. 근데 그런 댓글들에 이제 나쁘게 댓글 달잖아요. 뭐 저걸 저렇게 하면 안 된다는 둥, 뭐가 어떻다는 둥. 과거에는 달렸죠. 지금은 저한테 그런 댓글 다는 사람 없지만, 그러면 나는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남들의 비난을 <laughs> 신경 쓰지 말고 살아라는 거예요. 남들의 비난을. 그러니까 비난받을까 봐 두려워서 안 하는 것보다 내가 다 감수하고 스스로 노력하고 도전하고 극복하는 게 난 낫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사람들은 사람들 눈치를 너무 많이 봐요. 자기가 뭘 하려고 뭘 하고 싶어 하는데 예를 들게요. 직장을 다니는데 본인이 유튜브, 여행 유튜브를 너무 하고 싶은 거야. 직장 다니면서. 직장이 싫어서. 아, 나도 뭐 누구 유튜브, 나도 저렇게 여행 다니면서 여행 유튜브 하고 싶다. 근데 이 사람이 부모님 눈치, 친구 눈치, 뭐 누구의 눈치, 뭐 그런 거 할 때 유튜브에 내가 나오면 부끄럽고 어쩌죠. 모든 눈치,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안 하잖아요. 안 한다니까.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근데 나는 그런 눈치 보지 말고 하라. 도전해라. <laughs> 나는 이런 주의거든요. 해봤다가 재미없거나 안 되면 다시 돌아가면 되지. 시간 좀 까먹어도 그 정도는 본인이 감수해야 되는 거잖아요. 한 1년 정도 돈 벌었는 거 가지고 여행 다니면서 유튜브 찍어봤다가 본인 생각대로 유튜브가 잘 안 돼서 수익이 안 되고 하면 다시 돌아가면 되잖아요. 근데 그걸 사람들이 못 한다니까. 안 한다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계속 직장생활 10년, 20년, 50년 하다가 나이가 60, 70, 80 먹어서 무슨 생각해요? 아, 그때 내가 20대 때, 그때 30대 때, 아, 여행 유튜브 그거 뭐 하려고 했는데, 이거 그 사업 하려고 했는데 그때 했을 거 후회한다니까. 정말이에요. 그래서 그 버나드 쇼 무덤에 비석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지 하면서. 사람들이, 내가 옛날부터 읽었던 책에서 나온 건데 호스피스 병동 있잖아요. 거기에서 그 호스피스 병동 알죠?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병동이잖아요. 거기서 인터뷰했는 책들이 있는데 그 많은 죽음을 앞둔 사람들하고 인터뷰해서 가장 후회하는 게 뭐냐, 가장 후회하는 게 뭐냐고 그런 질문을 했는데 그 전부 다 했던 답변이 뭔 줄 알아요? 봐봐요. 후회라는 건 내가 어떤 일을 과거에 했는데 했는 일이 잘못돼서 내가 후회하잖아. 근데 했던 이 답변이 뭔 줄 알아요? 이 사람들이 했던 일을 후회하는 게 아니고 안 했던 걸 다 후회하고 있다니까. 그 답변이. 내가 예를 들어 갖고 뭘 하고 싶었는데 그때는 못했다. 못한 걸, 안 한 걸 후회한다니까. 내가 버킷리스트가 뭐고 세계여행 뭐가 뭐가 있는데 그때 했을 걸, 그게 못 해본 게 후회된다 이런 거야. 못 해본 게. 그러니까 과거에 했던 행동 중에 잘못된 걸 본인이 후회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 여자랑 헤어지지 말걸, 그 사업을 하지 말걸, 폭삭 망했으면, 아, 과거에 했던 행동 중에 잘못된 걸 후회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만약에 친구가 어떤 사업을 하자 했어. 그게 본인이 겁이 나서 안 한 거야. 안 했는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아, 그때 그 사업을 도전을 해봤을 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람들이 안 해본 걸 후회한다니까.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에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많이 도전하고 사람들 눈치도 보지 말고. 그게 왜 그걸 잘 못하냐면 본인이 잘못될까 봐 겁도 나는 것도 있는데 그 이면 안에 많은 심리적으로는 사람들 눈치, 그게 겁이 난다니까. 그것 때문에 안 한다. 비난이 겁이 나서 안 한다니까는요. 그러니까 사람들 눈치란 결국은 이거잖아. 내가 예를 들어줄게. 음악을 하면서 엄마 아빠한테 나 가수 할 거야. 미쳤어. 공부나 해. 이렇게 될 수 있잖아. 근데 내가 박차고 나 가수 할 거야 나갔는데 내가 잘 돼가지고 유명 가수가 되면 전부 다 떠받들죠. 부모님부터 친구부터 해서 아, 내 친구가 누구 가수다, 우리 아들이 무슨 가수다 이렇게 할 거잖아. 근데 내가 안 될 확률이 많잖아. 성공 확률보다. 안 되면 다 비난하잖아 나를. 야, 그때 하지 말라 했잖아. 사업한다 했는데 내가 여기서 폭삭 망해. 만약에 내가 이걸 가지고 사업이 잘 돼가지고 디자인 잘 뽑고 좋은 자재로 잘 만들어줘가지고 내가 만약에 이 시장에서 내가 잘 돼가지고 연매출이 수십억 수백억이 돼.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잘했다 한다니까. 이 사업. 너 그때 타이밍 좋을 때 잘했다. 농지법 개정돼가지고 수요가 많을 때 너 잘했다. 부모님도 잘했다. 그때 되면 잘했다 한다니까. 근데 내가 이걸 가지고 폭삭 망해봐요. 폭삭 망해서 돈 다 투자했는 거 다 폭삭 망해서 빚지고 내가 하면 남들이 뭐라요? 그때 그거 하지 말라 했잖아. 하지 말라 했잖아. 뭐 인테리어나 하지 체육관이나 하고 있지 왜 그거 해가지고 다 그 소리 안 나니까. 그게 비난이잖아. 사람들이 그 비난이 두려워서 도전을 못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결국 사람 눈치를 본다 그 말이거든. 그거는요 신경 쓰지 말고 살아라고요. 어차피 모든 일은 본인 노력 여하가 있는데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내가 남들 눈치, 비난, 나에 대한 책임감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안 하고 본인이 30대, 40대, 50대, 60대 가잖아요. 나이가 들어갖고 죽기 전에 후회한다니까. 정말이요. 내가 이 사업을 하겠다고 도전하는데 내가 이걸 안 했죠. 안 하고 인테리어만 그 간간히 먹고 살 만큼 하다가 5년 10년 지나봐요. 지났다 쳐봐요. 내가 다른 업체들이 이거 가지고 돈을 잘 벌고 잘 된 업체들 내가 유튜브나 보면서 아, 그때 내가 할라 했는데 했을걸. 나도 했으면 지금쯤 잘 됐을 수도 있는데 이 생각 내가 할 수도 있다니까. 나는 그런 후회를 하고 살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해볼 수 있는 거, 능력 닿아서 내가 해볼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해보고 살라고요. 뭐 죽을 때 그냥 후회 안 하고 죽고 싶어요 나는. 그 오늘 뭐 이 판넬 이거 지붕 주제인데 얘기가 겉돌았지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영상 봐가지고 지붕 올리는 것보다 올리면 아 저래도 하는구나, 뭐 아무리 저래 병신같이도 하는구나 이거 보는 것보다 제가 지금 방금 말했던 메시지 있잖아. 그거 진짜 그게 더 중요해요. 아무튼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하고 사세요. 오늘 점심은 볶음밥. 엄청 맛있다. 망둥어회 이렇게. 오. 아무것도 안 찍고 냉정한 맛평가. 비린 맛은 없어요. 살은 물컹한데 씹으니까 단맛이 좀 있네. 드셔봐요. 영상으로 가재 구경시켜 드렸으니까 이제 니는 촬영을 다 했다 가라.